그런데 이제 일단은 중요한 사건이 알파고 사태 이후로 모든 그 AI의 연구 기반들이 CPU 기반에서 GPU 기반으로 와버렸거든요.
네.
거기서 최대 수혜를 본 게 엔비디아이죠.
아, 예.
그렇죠. 그래서 그때부터 엔비디아는 어떤 AI라는 거 한쪽에 잡고 암호화폐 채굴이라는 거 양쪽에 잡고 이제 비상을 하기 시작한 거고.
2016년 이래로 2023년에 다시 인공지능의 봄이 찾아온.
네네. 네네. 그렇죠.
네.
2022년 말에 이게 확 붐이 일었는데,
네. 네. 반갑습니다. 한주주입니다. 오늘은 IT의 신 이형수 대표님을 모시고 저희 성장주 관련된 많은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우리 주주님들께서도 기술기업 투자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반도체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또 첨단 기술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투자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표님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IT의 신 이형수라는 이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고요. 17년 차 기업 분석, 네, 하고 있습니다.
네.
10년은 기자 생활 했고요.
예.
이제 여의도 금융업계로 온 지는 한 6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6, 7년? 네, 횟수로 7년 됐고, 계속해서 뭐 기업 분석을 했는데, 기자할 때는 그냥 이제, 그냥 그 기업 자체로만 좀 많이 분석을 했었는데, 금융 쪽으로 와서는 이게 이제 어떻게 돈으로 이어지는지, 네, 그런 쪽으로 좀 많이 고민을 하게 됐고, 이제 유튜버는 이제 2주년, 네, 이제 5월이 되면 2년 차가 되고 있고, 이제 새내기 작가. 네.
네. <laughs> 아, 이게
<laughs> 요즘, 네, 요즘에 절찬리에, 네, 팔리고 있는 바로 써먹는 최강의 반도체 투자, 네, 작가입니다.
네. 네. 이게 그 첫 책이라고요.
네네, 첫 번째 책입니다.
근데 저는 첫 책인지 당연히 몰랐어요.
네.
왜냐면 너무 글을 잘 쓰시더라고요.
아, 네.
이게 아마 기자 출신이셔가지고 글이 업이셨잖아요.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예, 반도체 분야가 굉장히 어려운 분야고 일반 사람들이 이 반도체 이해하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그 반도체의 전체적인 산업뿐만 아니라 여기에 들어가는 공장이나 또 SCM, 그러니까 이게 영업, 이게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정말 전반적으로 이 산업 전체를 아울러가지고 굉장히 쉽게 편하게 이 책을 써주셨어요.
영광입니다. 네. <laughs> 네네. 네네.
그래서 저도 이제 반도체 업, 그러니까 삼성전자 반도체 쪽에 오랫동안 종사를 했지만 이렇게 자세하게는 모르고 있었거든요.
아, 네.
예, 그래서 진짜 너무 대단한 책이다 생각이 듭니다.
어유. 네.
그래서 삼성전자 근무하시는 분들 필독 써야 되지 않나.
네. <laughs> 네, 꼭 사십시오.
<laughs> 예, 이게 제가 이거 광고하는 거 아니고 어차피 저 돈 받는 거 없어요, 이거 한다고.
<laughs> 네네.
<laughs> 예.
아, 네네. 네.
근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거니까 빅테크 투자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이 책이 정말 크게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대표님 책에서 보니까 미중 패권의 핵심이 결국에 반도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왜 미중 패권 핵심이 반도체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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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이제 반도체가 그만큼 중요해지는 시대가 된 거고요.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모든 어떤 디바이스의 기본 인프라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이제 AI가 이제는 모든 디바이스의 기본 인프라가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지금 이제 중국이 계속해서 미국의 패권을 위협하고 있는 상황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빅데이터라는 게 굉장히 어떤 AI 산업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미국의 인구 대비해서 중국이 한 4배 많죠, 인구가.
예. 중국이 지금 한 15억 인구 정도 되나요?
네네, 그죠. 그렇죠. 네네. 그 정도 될 거예요.
예.
그러면 4배가 많은데 보통 빅데이터는 어떤 인구 어떤 배수의 제곱으로 늘어나거든요.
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매년 16배씩 많이 늘어난다고 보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미국은 프라이버시라는 것 때문에 함부로 이렇게 데이터 수집이 안 되지만 중국은 그런 거 없거든요.
음.
그냥 CCTV에서 그냥 자국민들 그냥 얼굴 다 캡처해서 <laughs> 데이터 가지고 있고 너무 빅데이터를 마이닝하기 좋은 상황인 거죠. 그러면 이대로 계속 가게 되면 중국이 미국을 앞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음.
거기서 이제 어떤 빅데이터하고 어떤 반도체라는 양쪽에서의 어떤 그 헤게모니가 있는데 여기 반도체를 막아버린 거죠.
예.
네, 반도체를 막아버린 거고, 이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러니까 전쟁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인류사에서 비극적인 사건이지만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첨단 기술들의 경연이거든요.
네. 발전이, 예.
네, 그게 명확한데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면 저는 이제 테크쟁이로서 주목해서 봤던 부분이 일단은 러시아제 유도무기의 적중률이 왜 이렇게 낮을까?
음.
그리고 미국이 우크라이나한테 지원해준 유도무기가 왜 이렇게 적중률이 높을까?
음.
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핵심은?
반도체죠. 네.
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미사일에 MCU라는 게 들어가요.
예.
Microcontroller Unit이라는 이제 그 반도체가 들어가는데 이게 뭐 이제 시간하고 거리하고 이런 것들 다 제어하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미국이 러시아에 들어가는 MCU를 막아버렸죠. 그런데 이제 러시아 내에서 이 칩을 설계하는 업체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음.
실력 있는 업체도 없고 이걸 생산해 줄 수 있는 업체도 없는데 이제 그런 칩들을 가지고 심어서 이제 무기를 쏘니까 적중률이 떨어지는 거고, 미국은 그 적중률이 보통 뭐 인텔 같은 업체들, 그리고 굉장히 뛰어난 어떤 파운드리 업체들이 생산을 해주니까 적중률이 너무, 너무 좋았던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이번 어떤 전쟁에서 저는 또 주목해서 보는 부분이 전쟁을 하는데 이제 통신이 된다. 와이파이 밑에서 전쟁을 한다.
예.
네, 굉장히 이거는 좀 이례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러시아가 가장 좋아하는 어떤 전쟁의 패턴이 뭐냐면 이제 하이브리드 전쟁이라고 해서 굉장히 이제 지저분한 전쟁이라고 하거든요. 일단은 모든 나라 그렇죠. 이제 쳐들어가는 나라에 대해서 이제 통신탑부터 없애요. 제일 먼저 격발해서 우리나라도 만약에 북한이 쳐들어오면 서울타워부터 <laughs> 없앨 딱 이제 공격하겠죠.
오.
그래서 키이우에 있는 그 통신탑 그걸 딱 없애버리고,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떤 통신이 마비가 되잖아요.
음. 예.
그러면 막 여론전을 펼칩니다. 뭐 젤렌스키 대통령이 도망가고, 그래서 뭐 그때 딥페이크 영상으로 젤렌스키가 뭐 이렇게 저는 국민들이 다치는 걸 원치 않습니다.
음.
뭐 항복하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가짜 영상 만들어서 막 뿌리고 막 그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크라이나 부총리가 바로 일론머스크한테 트위터를 날렸죠. 스타링크 좀 열어줘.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스타링크가 열어주니까 이게 통신이 사니까 이제 군대 지휘 체계가 살고 병원이 살고 학교가 돌아가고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어떤 반격을 할 수 있는 실마리가 됐던 거고.
음.
그리고 이제 러시아 탱크들이 막 이렇게 움직이죠. 근데 희한하게 러시아 탱크들이 많이 어떤 제블린이나 엔로 같은 데다가 많이 이제 공격을 당하는데, 이게 미국 국방부 내 AI가 있어요.
예.
그 AI가 러시아 탱크에 대해서 비전, 학습을 하는 거죠.
예.
계속해서 이거는 러시아제 탱크인데 한 70% 정도의 확률인 것 같아.
음, 음,
그러면 너 버튼 누를래 안 누를래 물어보는 거죠, 사람한테.
음.
그러면 펜타곤 그 중앙에 있는 사람이 버튼 누르면 이제 공격하는 거죠.
예.
그러면 공격하는 거고, 이제 그런 식으로 계속 러시아의 어떤 동향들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런 것들이 AI를 통해서 학습이 이미 되고 있었다는 거죠.
전쟁이 거의 차원이 거의 반도체 전쟁이 돼버렸네요.
네네. 그렇죠. 이제는 앞으로는 이제 사람이 나가서 싸우는 거는 정말 힘없는 나라들, <laughs> 네, 그런 나라들은 이제 사람이 나가서 몸으로 때워야 되는 거고, 이제 힘이 있는 이런 기술이 있는 나라들은 다 이제 로봇이 나가서 전쟁을 하겠죠.
네. 어, 예, 예. 네. 우리나라도 그러면 그 기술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또 전 세계 1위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이거를 좀 더 잘 활용해서 이런 미국 패권 전쟁에서 그리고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지정학적 이슈에서 좀 우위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좀 외교적인 노력이 필요하겠어요.
네. 네네. 네네. 되게 중요한 말씀 하셨는데요.
네.
이제 우리가 이제 그동안에 어떻게 보면 관습적으로, 습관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시장을 이해해왔던 방식하고 굉장히 다른 변수가, 이제 향후의 어떤 시장이라는 데서 우리가 뭐 기회를 찾기 위해서 봐야 되는 변수가 정치와 안보라는 변수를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돼요.
음, 음,
예전에는 어떤 것들을 계산기를 두들겨서 이걸 경제적인 이익으로 보면 대부분 맞아 떨어졌다라는 거죠.
음,
이제 만약에 어떤 투자나 이런 어떤 그런 부분에서. 그런데 앞으로는 그보다는 이제 경제 안보나 이런 보안 이런 쪽이 좀 더 중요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혹자들은 뭐 그동안에는 지정학의 시대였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앞으로는 이제 지경학의 시대가 될 거다.
음. 지경학.
네, 지경학.
네,
그러니까 이제 안보하고 군사 쪽에 좀 더 무게중심을 두는 거죠.
음. 네.
네.
네. 거기에서 또 우리나라가 핵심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데에 대해서 되게 좀 기분이 좋네요.
네. 그렇죠. 이제 좀 더 이제 욕심을 낸다 그러면 단순히 이제 메모리뿐만 아니라 이제 어떤 시스템 반도체, 네, 그런 쪽으로 좀 더 잘하게 되면 정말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 어떤 세계 질서가 재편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어떤 그 또 키를 쥘 수 있는 거죠.
네. 네. 파운드리. 네. 네.
네.
그거를 정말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해서 또 그렇게 한 단계 도약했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네.
그리고 요즘에 굉장히 핫한 게 바로 챗 GPT인데요.
네네.
이 챗 GPT가 또 반도체의 일대 혁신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많이 들립니다.
네네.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이미 그렇게 되고 있죠.
이미.
네네. 이미 되고 있고, 저도 이제 처음에 챗GPT라는 용어가 나왔을 때는, 아, 또 단순 테마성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걸 공부를 해보면 할수록 이제 이게 트렌드가 될 거라는 확신이 좀 명확하게 들었고요.
네. 음. 예.
우리 지난 10년의 어떤 그 모바일 혁명을 한번 보자고요.
음.
이제 그 단순 이제 피처폰이 이제 스마트폰으로 바뀌고, 스마트폰이 되면서 예전에 있던 MP3 플레이어라든지 PMP라든지 디지털 카메라든지 모든 어떤 디바이스들을 하나로 다 머지 해버렸잖아요.
음. 스마트폰이.
네네, 그렇죠.
네.
그러면 우리가 정보 입력 방식에서 보면 예전에 MP3 플레이어 많이 이렇게 목에 걸고 다니셨죠?
네. 많이, 많이 썼습니다. <laughs> 네.
네네, 그렇죠. 이걸 리셋하려면 핀으로 막 눌러야 되고요. 이거 뭐 앞에 이거 버튼 두 번 누르고 꾹 누르세요, 뭐 이런 거.
네. 네.
그렇죠. 이거 매뉴얼 안 보면 안 되죠.
그거 되게 어렵고 복잡했어요.
그렇죠. 어렵고 복잡했죠.
이게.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다 키패드 띠띠띠 누르고 뭐 자판으로 치거나. 근데 스마트폰이 나온 다음에 이제 터치 스크린으로 모든 걸 하잖아요. 굉장히 직관적이잖아요.
음.
네, 뭐 사용자 뭐 인터페이스나 사용자 경험이 굉장히 직관적으로, 그리고 이제 웬만하면 이제 디스플레이 있으면 한번 두들겨 보지 않아요?
그죠.
이게 터치 되는지 안 되는지.
<laughs> 네, 맞아요.
네, 이게 되든 안 되든.
네.
그리고 요즘에 애기들은 기본적으로 디지털 네이티브잖아요. 네, 바로 그냥 터치 하거든요.
애기들은 바로 가더라고요. 예. 음.
그리고 갓난쟁이 거의 뭐 100일 된 애한테 아이패드 주면 얘가 막 지가 막 해요.
네.
옆으로 넘기고.
어.
이게 결국은 멀티터치.
음.
멀티터치를 통해서 이제 모든 어떤 내가 인풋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향후 10년, 20년 동안에 어떤 사람이 뭔가 어떤 디바이스한테 입력을 하는 어떤 방식이 어떻게 될까?
음.
저는 그게 기본적으로 언어 기반, 자연어 기반으로 갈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기 말하듯이 이렇게.
맞습니다. 말도 하고 뭐 이제 말이 안 될 때는 뭐 제스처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multimodal이라고 하죠. 이제 사람의 오감처럼 지금은 우리 챗GPT는 다 자판으로 쳐서 이렇게 하죠.
음. 네.
이게 어느 순간 사람의 음성을 자연어 수준으로 이해할 수가 있게 될 거예요.
그건 금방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이미 이 정도 수준이면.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그동안에는 뭐 AI 스피커도 있었고 우리 스마트폰 시리도 있고 빅스비도 있는데 뭐가 다른가요?
음.
얘는 자연어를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명령시키려면 굉장히 야, 빅스비 뭐 뭐 뭐 뭐 해줘 라고 크게 소리 해야지, 그죠?
음. 네.
그러니까 귀찮아서 안 쓰죠.
맞아요. 그거지.
네.
이거 발음 틀리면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라고.
그렇죠. 맞아요.
<laughs>
근데 우리는 다 모두가 아이언맨의 자비스를 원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아이언맨의 자비스가 되려면 나의 어떤 그 부정확한 발음도 이해해주고 짧게 이야기한 것도 어떤 그 맥락을 알고 실행을 해주고 뭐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어떤 나의 표정을 보고 오늘 토니 스타크 오늘 왜 기분이 그래요? 이런 식으로도 이해해주고 그리고 이제 그 우리 한국인들의 정서 어떤 그런 부분들도 정확하게 터치해주고.
음. 그렇죠. 그리고 이게 찰떡같이 딱 받아주면은 너무 재밌어요.
네. 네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런 식으로 모든 게 이제 인풋이 갈 건데, 우리가 뭐냐 보는 거는 기존에 보는 뭐 스마트폰하고 TV하고 가전하고 별로 겉보기엔 달라지는 게 없는데, 그게 결국 backbone망에서 엄청나게 변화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면 거기 클라우드라든지 그 안에 있는 뭐 이제 빅데이터라든지 통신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다 바뀌는 거죠.
어. 네. 네.
그게 이제 이번에 그 어떤 챗GPT가 그 시발점이 된 건데, 결국 그 엔비디아 기반의 어떤 서버, GP, General Purpose GPU라는 기반으로 다 서버가 깔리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GPT가 그러면 지금 3.5 기반으로 개발이 된 거거든요.
네. 3.5 기반이라고 하는 게 어떤 건가요?
네네. 그러면 GPT라는 게 1도 있었고, 네네.
네. 아, 이게 지금 벌써 세 번째 generation이다.
세 번째인데, 그렇죠. 그런데 왜 1, 2 때는 관심이 없다가 3 때 날릴까?
네. 갑자기. 예.
그렇죠. 그러니까 기술이라는 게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있는데 이게 그냥 익숙해졌어요, 우리는.
네.
그런데 이게 어느 순간 특이점이라는 걸 넘어가면 기술이 이렇게 올라가거든.
기하급수적으로.
맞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스마트폰도 처음에 나왔을 때 풀터치폰하고 얘가 뭐가 다른지 잘 몰랐다는 거죠, 사람들이.
음. 네. 네.
그죠? 이거 그냥 기존 피처폰도 이거 뭐 프라다폰, 명품폰도 스마트폰 아닌가? 근데 거기에 OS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어떤 얘가 할 수 있는 게 완전히 다른 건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잘 몰랐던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GPT-1일 때는 그냥 똑같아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GPT라는 게 일단 이 용어에 대해서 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이해를 하고 네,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Generative 거죠.
네.
생성형.
네.
그리고 P라는 게 pre-trained, trained.
트렌드, 트레인.
네, 사전에 이제 학습된 거. 그리고 트랜스포머라는 이제 세 가지 키워드인데, 그러면 이제 우리 간단하게 AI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네. 네.
그러니까 AI라는 게 나온 지가 얼마나 된 것 같을까요? 네, 네, 네,
AI가 제가 알기로 정말 오래됐어요. 거의 앨런 튜링 이후로니까.
네. 아, 역시 이공계라서 다르네. 이런 거 몰라야지 이러되는데 다 아시니까.
아, 네. 네.
네, 80년 됐거든요.
예.
앨런 튜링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컴퓨터의 아버지죠. 네, 폰 노이만하고 이제 컴퓨터라는 걸 이제 처음으로 고안한 사람인데 그때부터 AI라는 컨셉은 있었어요.
네. 예.
근데 그 뒤로 한 60년 동안은 특별한 진전이 없었던 거죠.
네.
그리고 심지어 불과 한 십몇 년 전만 해도 AI라는 게 어떻게 기계라는 게 지능이 있냐 그러면 개하고 고양이 사진 주고 얘를 구별하면 지능이 있는 거였어요.
예. 되게 좀 단순했죠.
네, 그렇죠. 그런데 이게 어느 순간 엄청난 어떤 기술적인 진보가 일어났는데 그게 2012년이거든요. 네네.
2012년이면 제가 알기로 이때 이제 구글에서 뭔가 알파고 나오기 전인데요.
그렇죠.
예.
네, 2012년에 딥러닝이라는 개념이 갑자기 팍 튀어나옵니다.
IBM, 지금 딥러닝, 네, 네.
딥러닝이라는 컨셉이. 그러니까 딥러닝이라는 게 80년대부터 있던 개념이에요.
네.
그런데 이제 그러면 이제 딥러닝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머신러닝이라는 걸 이해를 해야 되는데, 예전에 AI 프로그램을 만든다 그러면 엔지니어가 플로우 차트 그려가지고 자기가 코딩해서 프로그래밍해서 했잖아요.
예. 네.
그런데 이제 머신러닝은 그냥 막 데이터만 막 갖다 넣어주면 엄청나게 이제 많은 데이터를 넣어주면 컴퓨터가 알아서 스스로 패턴을 찾는 거죠.
그걸 학습해서, 예.
네네, 맞습니다. 그게 머신러닝인 거고, 그러면 이제 AI 대회에 나가면 다 머신러닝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사람의 신경망을 모방해서 만든 게 딥러닝인 거죠.
네.
그런데 이제 딥러닝이라는 게 뭐 2000년대 뭐 초반만 해도 그냥 마이너한, 네, 아주 괴짜들만 하는 그런 어떤 영역이었는데 2012년에 나왔는데 얘가 만든 프로그램이 정말 다른 팀들을 압도적으로 씹어먹어 버린 거죠. 그때부터 이제 모든 AI 트렌드가 딥러닝 기반으로 간 건데, 사람들은 이제 딥러닝에 대해서 이제 좀 많이 뭔가 쇼크를 받은 거는 알파고 사태죠.
네. 네. 예, 그때 바둑에서 가장 큰 임팩트가 있었죠.
그렇죠. 맞아요.
예.
2016년. 그러니까 이제 학계에서는 2012년에 나왔지만 결국 이게 산업계로 오는데 한 4, 5년의 시간이 걸린 거고.
2016년. 어.
네네. 그렇죠. 그게 이제 알파고 사태로 이제 어떻게 저렇게 오묘한 바둑의 세계를 이세돌 구단같이 창의적인 사람을 이길 수가 있지?
음. 음, 음.
라고 했는데 이제 그때는 그냥 반짝하고 끝났죠.
네.
그런데 바둑 잘 두는 건 알겠는데 저 엄청난 컴퓨팅 파워를 써서 저걸 어디 쓰나 바둑 하는데, 그죠?
음.
그런데 이제 일단은 중요한 사건이 알파고 사태 이후로 모든 그 AI의 연구 기반들이 CPU 기반에서 GPU 기반으로 와버렸거든요.
네.
거기서 최대 수혜를 본 게 엔비디아이죠.
예.
그렇죠. 그래서 그때부터 엔비디아는 어떤 AI라는 거 한쪽에 잡고 암호 채굴, 네, 그 암호화폐 채굴이라는 거 양쪽에 잡고 이제 비상을 하기 시작한 거고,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그냥 또 다들 잊어버렸죠.
음.
뭐 딥러닝 아 좋아.
네.
그런데 잊어버렸는데 이게 GPT, 챗 GPT에서 빵 작년 말에 터진 거예요.
2016년 이래로 2023년에 다시 인공지능의 봄이 찾아왔다.
네네. 네네. 그렇죠.
네.
2022년 말에 이게 확 붐이 일었는데 GPT 1, 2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네. 네.
네네.
알지도 못해요.
왜냐하면 별로 임팩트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게 GPT-3가 되면서부터 엄청나게 이제 성능이 좋아졌고, 그러면 GPT 1, 2, 3 때 뭐가 달라졌냐?
네.
특별히 달라진 게 없어요. 그러니까 파라미터라는 매개 변수를 늘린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그 사람의 시냅스 같은 거, 이제 그 우리는 지금 대화하는 와중에서도 뇌에서 시냅스가 계속 잔뿌리처럼 자라고 있잖아요.
네.
그거를 이제 늘리기 시작한 거죠. 처음에는 한 1억 개 정도만 썼어요.
네. 네.
GPT 1일 때는.
네.
그리고 GPT 2일 때는 15억 개를 썼습니다.
15억 개요? 예.
네, 그래서 한 12.8배가 늘어난 거죠.
예.
GPT 3부터는 1750억 개를 썼어요. 네, 1750억 개를 쓰니까 이때부터 얘가 내놓는 결과물이 엄청나게 다른 거죠.
와. 이 정도의 근데 이 속도라면은 인간의 그 신경망을 따라잡는 것도 금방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아주 차이가 많이 나요.
예. 아, 차이는 많이 나요?
아직 인간의 그 어떤 그 시냅스는 100조 개예요.
네. <laughs> 갈 길이 머네요.
네. 네, 갈 길이 멀죠.
네.
그러면 1750억 개의 파라미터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거를 엔비디아 GPGPU를 1만 개를 썼어요.
네.
그러면 조만간 GPT-4가 나올 텐데, 그러면 기존에 어떻게 어떤 증가한 요 수를 보면 대충 한 10배씩은 늘었으니까 그러면 GPT-4는 2조 개는 되겠구나.
네. 네.
그러면 그냥 대충 때려도 엔비디아 GPU 한 10만 개는 써야 되겠네 라고 해서 이제 엔비디아 주가를 날린 거죠.
예. 엔비디아가 그래서 그렇게 많이 오른 거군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단순히 그 오픈 AI라는 회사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뭐 메타도 뭐 사람 자르고 난린데도 우리는 엔비디아 호퍼 기반의 AI 플랫폼을 구축하겠습니다라고 컨퍼런스 콜에서 이야기했고, 지금 구글도 깜짝 놀래가지고 네, 바드 같죠.
바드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실 이제 100억 달러를 오픈 AI한테 쏴준 게 제일 컸죠.
네. 네.
12조 원이잖아요.
예.
근데 이게 시작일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예.
알파고 사태 나왔을 때 그때 뉴스 흐름들 딱 보면요, AI가 침범하지 못할 직업들 뭘까? 막 이런 거 했어요. 결국 사람은 창조, 네, 창조는 인간의 영역이다.
예.
기계가 대체하지 못한다라고 해서 막 그런 직업들 막 나와요.
네.
다 틀렸죠, 지금. 네.
그러니까요. 이거 막 예술도 하잖아요.
그렇죠. 지금은 글을 써줘 그러면 글을 써주고, 시를 써줘 그러면 시를 써주고, 뭐 이제 그림을 그려줘 그러면 그림을 정말 사람보다 더 기똥차게 그려주고, 네, 영상도 만들어주고, 그게 이제 생성형 AI라는 컨셉인데, 그러니까 이제 AI라는 게 창조 영역을 못할 줄 알았는데 이제 창조 영역으로 돌아와 버린 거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또 명확한 어떤 그 한계점도 존재해요.
네.
GPT라는 거죠. P는 pre-trained잖아요.
네.
그래서 사전에 학습된 것만 얘가 대답할 수 있어요.
아, 빅데이터 과거의 내용만 학습해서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때 그 인터넷에 있던 걸 2021년 6월 이전 데이터만 있어요.
아, 그래서 그렇게 옛날 것만 나오는구나.
네. 맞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물어보면 얘가 답을 못하고, 오늘의 날씨에 대해서 물어보면 답을 못하는 거죠.
네. 네. 제가 경제 트렌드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코로나19에 대한 이야기를 아직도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네. 그렇죠. 네.
<laughs> 네.
그게 이제 이 어떤 챗 GPT의 단점인데, 뭐 물론 이걸 또 기술로 극복을 하겠죠.
예, 그렇겠죠.
네, 그리고 이제 트랜스포머라는 게 이제 중요한 건데 예전에는 데이터를 막 밀어 넣어주면 AI가 뭔가 분석을 하잖아요.
네.
순차적으로 분석을 했어요. 텍스트가 이렇게 쭉쭉쭉쭉 오면 앞에 거부터 먼저 분석을 했는데 트랜스포머라는 모델이 2017년 이제 구글이 처음으로 논문에서 이야기를 한 건데 단어 간의 맥락에 대해서 이제 이거를 따지기 시작한 거죠. 쉽게 이야기하면 재벌집 그러면 그렇죠.
막내 아들, 남자.
꽃보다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우리 뭐 최근에 핫한 뭐 더글로리 그러면 송혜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특정 단어 간에 연결성이 있다라는 걸 이제 사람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뇌 세포에 특정 어떤 그 세포끼리 연결성이 어떤 높은 것들이 있고 느슨한 것들이 있는데 높은 것들로 이렇게 해서 단어 어떤 생성을 하면 이게 훨씬 뛰어난다라는 걸 얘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타이핑을 잘못하더라도 다들 알아듣더라고요.
네. 네네.
이 GPT가.
그렇죠. 그렇죠.
그것 때문이군요.
그렇죠. 뭐 만약에 삼성전자라는 키워드로 뭔가 문장을 만들면 그 다음에는 반도체, 뭐 이재용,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연관성 중심으로 얘가 이제 생성을 하는 거죠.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트랜스포머 모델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의 어떤 단어, 어떤 말에 대한 맥락을 정확하게 이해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이 지금 GPT가 이제 반도체 산업을 그렇게 크게 좀 활성화시킬 수 있을 거다라고 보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좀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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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반도체 기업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기업들이 몇 개가 있잖아요.
네네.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TSMC, 방금 말씀하셨던 엔비디아도 있는데, 그렇다면 대표님 말씀으로만 듣고 보면 우리는 이 네 가지 기업 중에서 꼭 하나만 선택해서 살 수 있다면 엔비디아 사야 되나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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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 성향인데요.
네.
만약에 현재 가장 뛰어난 회사를 찾으라 그러면 엔비디아가 맞아요.
네.
그리고 좀 더 상승할 수 있는 에너지들이 많이 남아있는 것도 맞아요.
네.
그리고 지금 어떤 챗 GPT의 최대 수혜자 대장주인 것도 맞아요.
네.
그런데 만약에 나는 바닥에 사서 내가 좀 인내해서 나중에 뭔가 좀 수익을 많이 어떤 추구하는 스타일이라 그러면 오히려 삼성전자가 가능성도 있죠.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결국 그 AI라는 거는 사람의 뇌를 모방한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사람의 뇌는 프로세서하고 메모리가 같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프로세서도 하고 메모리도 같이 하는 회사가 globally 봤을 때 별로 없어요.
아, 그렇죠.
네.
엔비디아는 메모리 쪽이 없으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심지어 얘는 그 fabless잖아요.
예.
엔비디아는.
네.
그렇죠. 그런데 TSMC는 또 메모리 라인이 없죠.
네.
그런데 이제 점점 더 많은 어떤 그 업체들이, fabless 업체들이, 빅 테크 업체들이 주문형 반도체를 앞으로 많이 설계하려고 할 거고, 구글처럼 뭐 TPU 같은 것들을 많이 하려고 할 거고, AI 연산에 최적화된 것들을 하려면 프로세서하고 메모리가 최대한 어떻게 보면 어떻게 가까이 있든, 뭐 process in memory가 되든, 뭐 unified memory architecture가 되든, 이런 식으로 최대한 어떤 뇌 구조에 가깝게 되려면 프로세서하고 메모리를 같이 handling 할 수 있는 기술 가진 회사가 제일 유리한 거죠.
네. 아.
그러면 이제 잠재적인 가능성으로 봤을 때는 삼성전자가 굉장히 여기서 잘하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삼성전자가 또 과거 좋았던 주가 대비해서 또 많이 하락하기도 했고요.
네. 네네.
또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특징이 장기 투자하고 이렇게 좀 오랫동안 좋은 주식 보유하는 거 좋아하시거든요.
<clears throat> 음, 네네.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반도체주는 삼성전자도 괜찮겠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저도 수긍이 갑니다. 제가 두 번째로 책을 썼어요. 책 제목은 돈 버는 사람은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입니다. 이번에 나온 제 책은 변동성 높은 주식시장의 생존 가이드북이에요. 애플 중국 공장 문 닫을 뻔하던 때도 제가 애플 주식 한 주도 안 팔았고요. 또 막 테슬라 망할 것처럼 주가 떨어질 때도 있었는데 그때도 나름대로 유유자적 넘어갔습니다. 저의 이런 느긋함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 그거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제 책에 아주 자세히 담겨 있습니다. 주식 투자하시다가 막 멘탈 탈탈 털릴 때마다 제 신간 돈 버는 사람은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요거 한 번씩 펼쳐보시면 정말 많이 도움되실 겁니다.